네, 오늘은 일본 미츠이스미토모 은행에서 근무하시는 분의 손금을 어, 특징적인 거 몇 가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분은 생명선이 아주 이제 굵고 진하게 잘 나와 계시고요. 안쪽으로 지선이 살짝 이렇게 나와 계시네요. 뭐 안쪽으로 지선이 나왔다는 것은 그렇게 썩 뭐 좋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. 자기 영역이 이렇게 좀 좁아지는 거고, 어떤 이제 활력이 좀 떨어지고 뭐 스태미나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른손은 생명선이 이렇게 내려오시다가 이렇게 내려오시다가 여기서 이렇게 지선을 타고 이렇게 운명선이 기대는 모습이네요. 그래서 그렇게 썩 오른손에 생명선이 잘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. 근데 이분이 어떻게 이제 감이 굉장히 좋으신지 보시면 이제 금성대 이렇게 나와 계시고요. 어, 금성대 쭉쭉 나와 계십니다. 그리고 월구선도 이렇게 인기선이 이렇게 막 나와 계시고, 월구선들이 이렇게, 그래서 굉장히 이제 멋을 알고 뭐 예술을 알고요. 예술가 기질의 어떤 그런 타입이셔요. 손가락도 굉장히 기십니다. 그래서 감이 좋으신지 그 열여덟 살 때부터 이분이 운동을 시작하셨다고 해요. 그래서, 어, <clears throat> 이분이 이제 무슨 운동을 하시냐면 팔씨름 운동을 하시는데, 일본은 그 팔씨름 운동이 굉장히 발달돼 가지고 그 전국에 도장이 좀 있고요. 그리고 클럽이 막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분은 실제로 그래서 지금 오십 대 중반이신데 열여덟 살 때부터 하셨으니까 뭐 서른, 뭐 삼십오 년 뭐 이상을 이렇게 팔씨름 운동만 해오신 거예요. 근데 이제 자기 실제로 자기 이렇게 도장을 가지고 계시고요. 그 도장에 이제 보시면은 가보면 막 이십 대 그리고 삼십 대 애들이 젊은 애들하고 같이 운동을 하기 때문에 뭐 오십 대 중반이신데도 굉장히 젊게 이렇게 막 사십니다. 힘도 아주 좋으시고요. 이제 팔씨름 운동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렇게 막 밖으로 근육이 보이는 게 아니고 막 속 근육이 단단하셔가지고 어, 힘이 아주 막 좋습니다. 건강하게 보이고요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이제 두뇌선 같은 경우는 이분이 어떻습니까? 이렇게 쭉 와가지고 S자 <laughs> 모양으로 두뇌선이 이렇게 나와 계시네요. 여기 지선이 쭉 이렇게 나와 계시고요. 굉장히 어떤 이제 수완이 좋으시고요. 뭐 이렇게, 어, 비즈니스 능력이 뛰어나다고 보여집니다. 근데 이제 뭐 왼손은 어떻습니까? 이렇게 쭉 부분에서 이렇게 쭉 떨어져서 시작을 했네요. 생명선하고. 그래서 쭉 내려와 가지고 뭐 얼굴 뭐 부분까지 이렇게, 어, 내려와 계세요. 뭐 지선이 이렇게 길게 뭐 제이화성구 쪽으로 이렇게 나와 계시네요. 근데 이분이 특이하신 게, 어, <clears throat> 운명선을 보시면은 그 오른쪽은 굉장히 이렇게 막 깊고 진하고 뭐 천원운이 굉-, 천연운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근데 이제, 어, 이 두뇌선 부분에서 이제 살짝 올라가긴 하는데 약하게 보이고요. 이쪽 이 선이 주 운명선으로 보이십니다. 그래서 방향을 많이 틀어서 이렇게 가시는데, 이분이 이제 평생 금융업계에서 종사를 하셨는데 이 나이대쯤 해가지고요, 삼십 대 막 중후반에 한번 이렇게 직장을 바꿨다고 하셨어요, 이분이. 그래서 어떤 이제 두뇌선에 막혀가지고 직장을 이렇게 바꾸셨기 때문에 어떤 이제 생각하는 방식이라든가 일에 있어서, 그리고 사람의, 사람을 대함에 있어서 어떤 생각하는 방식, 뭐 사고 방식 이런 게 약간 틀려가지고, 어, 약간 트러블이 좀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직장을 바꾸셨어요. 왼손도 보시면은 운명선이 쭉 이렇게 올라가시다가 이렇게 살짝 나오긴 하는데 약해요. 그래서 이쪽이 다시, 어, 주 운명선으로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방향을 많이 틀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셔요. 그래서 어떤 <clears throat> 이분이 이제 예술가 타입의 그런 손금을 가지고 있고, 손가락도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길어가지고요. 그래서 뭔가 조금 안 맞아 가지고 이렇게 방향을 바꾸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재물선을 보시면은 재물선이 굉장히 막 부럽게 잘 나와 있습니다. 두뇌선을 타고 이렇게 쭉, 쭉 올라가셨어요. 그리고 이쪽 한 작은 선이 또 하나 더 나와 계시네요. 오른손도 두뇌선의 지선에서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요. 뭐 굉장히 이렇게 막 좋게 올라갔습니다. 실제로 이제 집에 아파트를 이제 아파트 굉장히 막 넓고 뭐 잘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오토바이도 굉장히 비싸가지고요. 뭐 자기 이제 부인 오토바이도 있고 한데 뭐 굉장히 차값보다 비싼 <laughs> 오토바이를 가지고 계십니다. 어, 이, 이 재물선이 굵고 진하게 아주 잘 나와 있는데 두뇌선에서 이렇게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은행에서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머리를 좀 많이 이렇게 쓰시는 거죠. 이렇게 해가지고 음, 이쪽도 두뇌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제 재물선, 은행에 근무하시는 분의 재물선이 어떤지, 그리고 이제 그 운명선에서 그 방향을 틀어가지고 이렇게 주운명선이 다시 올라가는 거, 이런 부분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, 어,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어, 이 운명선이 굉장히 천원이 굉장히 좋고요. 이렇게 또 이렇게 정신적인 어떤 그 일에 있어서 협조자, 어, 그런 선도 이렇게 보이시고 합니다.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